자, 저기가 함안역이고요. 함안역이 아주 잘 꾸며져 있어요. ITX가 서울까지 가는 ITX가 있더라고요. 하루에 아침에 한 번, 저녁에 한 번 운행을 하는데 잘 꾸며져 있습니다. 역사가. 여기서 함안역에서 한 10분, 15분을 걸어가면 저기가 이제 무진정입니다.
무진정.
그 사이를 저희들이 지금 걸어가다가 여기 <laughs> 감나무를 발견했어요.
감이 주렁주렁.
이게 대봉감이잖아요.
예, 이거 무슨 홍시가 돼서 지금 매달려 있어.
여기 근데 그 나무가 감을 안 따서 그냥 나무에 매달린 채로 지금 홍시가 되고 있는데요. 이게 한두 그루가 아니고 이거 보세요. 그냥 쭉 그냥 감나무가 쭉 있어요.
논 바로 옆에 논 두 개 있어.
제가 당겨서 볼까요? 이거 보세요. 그냥 감나무가 주르륵 있는데, 어휴, 이거 따지도 않고 그냥 <laughs> 감이 나무에 열린 채로 그냥 말라 비틀어 빨갛게 홍시가 되고 있습니다.
우리 이거 몇천 원 주고 사 먹었는데 몇 개? <laughs> 홍시야 이미.
이미 홍시예요?
된 거예요. 홍시예요. 이제 저거 달라 그래.
이야, 아니 시장에서 저희들 이거 <laughs> 사 먹었는데 여기는 그냥 <laughs> 나무에서 그냥 매달린 채, 아유, 이거 다 감나무잖아요.
곶감이 될 것 같아요. 계속 있다가. 이래. 어머, 저렇게 점박이 된 거 우리 저런 거 그냥 샀잖아요. 엄청.
그 희한하네. 왜 이 주인이 있을 법한데 왜 바로 이거 보세요.
도대체 주인이 누구실까? 제발 저렇게 꽃감 되겠네. 마르면서 점점.
그냥 바로 손 내밀면 그냥 딸 수 있는 위치에 감이 그냥 주렁주렁주렁 보세요.
왜 바로 논 옆에 어떻게 이렇게 있지?
주렁주렁 열려 있습니다. 그런데 이거 보세요. 그냥 이거 그냥 손이 닿을 수 있는 위치에 이렇게 많은 감들이 있어요. 아이고, 웃기네요. 그런데
애기 가다 하나 먹으면 서리가 되는 걸까? <laughs> 먹어도 되는 걸까?
감을 아무도 주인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, 주인이 그냥
<gasps> 저기는 다 아예 뭉그러지고 있는데?
놔둬버린 건지, 아이고 세상에, 이 많은 감을 그냥 나무에서 <laughs> 바닥에 떨어져 있고 나무
어우, 엄청 많은데? 먹을 수 없는 감인가? 왜 그러지? 봐, 여기 다 떨어져서 그냥 다 그냥 막, 그러니까 먹어도 되는 건가 본데?
가지에 그냥 말라 비틀어지고 있고, 아이고 세상에, 이 많은 감들을 어떻게 된 거예요?
아무도 관리를 안 하는데?
아유, 함안에 이 곶감이 유명하다 하더니만 그냥 감이 그냥 널려 있군요. 감이 그냥 너무 너무 풍성한, 어? 글쎄 이게 왜 이렇게 감이 많은 감들이 이렇게.
아니, 그래서 이렇게 바닥에 이렇게 다 물러서 이건 떨어진 거야, 딴 거야? 뭐야?
<laughs> 아이고 참나.
누가 딴 거야? 어머나.
감나무들이 정말 집집마다 많습니다. 그죠? 저기도 또 보세요. 저기도 또 감나무들이 있고, 그러니까 집집마다 지금 온통 감나무들이 많은데요.
저건 큰 감나무인데? 이건 작은 거고. 아무도 안 따먹나 봐.
감이 너무 흔한가 봐요, 여기는.
<laughs>